gaguda_매장편. 가구다는 기존에 수기로 작성했던 계약서를 고급스러운 인쇄물 형식의 출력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에 입력된 제품이 자동으로 각 제품 공장에 발주되고 창고 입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배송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고객이 작성한 제품의 후기 및 배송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장과 배송업체에 자동으로 제품 발주 정보가 실시간으로 전송됩니다. 출고 일정이 달력에 표시되어 제품 출고 내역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장에서는 기간별 매입, 매출 합계를 자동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구다 시스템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약서를 작성하여 소비자한테 드리면 계약서 작성이 완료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공장과 배송기사 모두에게 판매 내역, 판매 일정이 모두 통보가 됩니다. 가구다 시스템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